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남부해상에 내려졌던 풍랑특보는 일요일 새벽이면 모두 해제될 전망입니다. 새벽 사이 일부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참고하시고요. 봄철 출조길 안전하고 즐거운 포인트는 어딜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대부분 보통을 보이는 가운데 남해안으로는 좋음도 꽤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오후에는 다소 바람이 거세지면서 서해안에 매우 나쁨까지 보이는데요. 포인트에 따라 출조 여부가 갈리겠습니다. 자세히 살펴보시죠. 서해안은 보통인 곳 모두 출조 가능하지만 빠른 흔들바람을 주의하셔야겠고요. 나쁨 뜬 두 곳은 수온이 칠 도 안팎으로 차갑겠습니다. 오후에는 바람의 세기가 오전보다 더 세지겠는데요. 따라서 가거도 나쁨으로 지수 떨어지겠고요. 상왕등도는 물결도 높아지면서 매우 나쁨까지 보이겠습니다. 보통 뜬 포인트들도 된바람이 불겠으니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어디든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적당하게 물결이 일겠고요. 바람도 캐스팅하기 좋게 불겠습니다. 오후에는 유일하게 부산 남부에서만 좋음 보입니다. 바람이 초속 사 미터 내외로 가볍겠는데요. 반면 거문도와 신지도는 보통임에도 바람이 초속 십일 미터 내외로 강하겠으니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동해안 분위기 무난한 편입니다. 바람, 수온, 파고, 낚시하기 무리 없겠는데요. 다만 동해안 지역으로는 비가 조금 내리겠으니까요. 미끄럼 사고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후에도 오전과 비슷하겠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낚시채비 준비해 보시죠. 제주 연안도 출조가 어려운 분위기는 아닙니다. 특히 서귀포는 영 점 오 미터 안팎의 물결에 바람도 초속 사 미터 내외로 가볍겠습니다. 수온도 십육 도 안팎이 예상돼 입질받기 좋겠습니다. 오후에는 포인트 곳곳에서 바람이 낚시를 방해하겠는데요. 추자도에서 된바람에 지수 떨어지겠고요. 김녕과 성산포도 바람이 꽤 매섭겠습니다. 비교적 바람이 약한 서귀포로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